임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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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어. 내가 이겼어. You win. 개 힘들어. Perfect. 내가 이겼어. 오늘은 요 부분, 요 부분을 잘라내고 요 부분도 이만큼 잘라내고 trailer에 올릴 수 있게 평판 다이를 만들 거예요. 이 뉴비틀 뒤에를 이제 trailer에 올려갖고 조립할 수 있게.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또 썰어야지. 여기 요 부분 썰고 저 뒷부분도 썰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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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, 아! 자르면 되잖아. 그러니까 아, 이거 자르느라고 아주 몸살 났, 몸살 났어.
아, 잘라 애들이. 맨날 잘라봐서.
그러니까 나 다음부터는 잘라달라 그럴게요.
이 정도면은 휠이 되는데 제 trailer가 얘가 버티지 못한다고. 얘가 요 부분 여기를 디귿자로 절곡을 해서 보강을 할 거야. 여기를 요렇게 디귿자로 쌓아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얘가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와. 네가 안 하면 내가 살 거야. 야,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니까. 야, 영상팀이나 아니면 씨 같이 만드는 거지. 너 안 쓸 거야 이거 만들어 놓으면? 어? 그 너하고 나하고 둘밖에 없는데 무슨 영상팀 따로 있고 무슨 제작팀 따로 있냐?